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마카롱으로 먹어볼 건데요. 오, 여름 같길래 곧 있으면 이렇게 녹아버렸네요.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. 우와, 이쪽 크림이랑 쿠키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레오가 바삭할 것 같으면서 고소할 것 같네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크림이 부드러우면서 이 위에 있는 것이 바삭바삭해서 큰 조합을 느낄 수 있어요. 이쪽 뒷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쿠키가 부드러우면서도 몰캉몰캉해요. 너무 맛있네요. 저도 한번 ASMR 해볼까요? 너무 고소하네요. 이 크림이랑 쿠키랑 너무 조합이 잘 맞네요. 너무 고소해요. 이 크림이 부드러워요. 이 쿠키 안에도 뭐가 들어있네요. 아, 생크림이네요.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쿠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먹다 보니까 조개 같아졌어요. 너무 고소해요.
이 위에랑 아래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뭔가 좀 위에랑 밑에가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 바삭해요. 다 같이 먹으니까 부드러우면서도 바삭바삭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